대구의 한 공원. 신명나는 음악 소리에 삼삼오오 모여드는 사람들. 어디서 잔치라도 열린 건지 따라가봤습니다. 흥겨운 노랫가락에 너도 나도 어깨춤이 절로 나오고 북치고 장구치고 화려한 사물놀이 연주에 분위기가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연주하고 있는 건 단 한 사람? 혼자서 사물놀이 하는 사람 본 적 있으신가요?
저쪽에서 올 때는 소리가 들려서 왔는데 올 때는 뭐 여러 명 안 남겼네 쳤는데 혼자 하시네요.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잘하신 저 한 사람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악기를 네 개를 다 동시에 치네. 아무 저런 또 처음 봤거든.
박수와 함께 끝이 난 오늘의 공연. 그럼 공연의 주인공을 한번 만나볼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사물놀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사물은 여러 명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요 네 가지 악기를 저 혼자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홀로 사물놀이꾼 박명수 아닙니까?
별별 인생 오늘의 주인공 나홀로 사물놀이꾼 박명수 씨입니다. 특명 나홀로 사물놀이의 비밀을 밝혀라. 명수 씨를 따라 직접 집으로 찾아가 봤는데요. 방안 곳곳에 보이는 박명수 씨 전용 악기.
왜 이게 다 뭐예요?
사물놀이 혼자서 할 수 있도록 제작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네 가지 악기를 적절하게 배치해 혼자서도 연주가 가능하게 만든 게 첫 번째 비밀이라는데요. 서양악기 드럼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완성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북과 장구를 한 손으로 칠 수 있게 세로로 놓고 위쪽에는 사물놀이의 꽃 꽹과리를, 그리고 발 아래는 징을 밟아 칠 수 있게 연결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북과 장구를 연주하는 채.
우리 사물놀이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채입니다. 채. 여기 일명 제가 V채. 이걸 V채라 그럽니다. 혼자 하다가 보니까 꽹과리채, 장구채, 북채 이 따로따로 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양손에 쥐어가지고 연주할 수 있도록 생각 끝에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예요.
매일매일 더 나은 연주를 위해 고민하는 명수 씨. 한 땀 한 땀 눌러쓴 수상한 글자는 다름 아닌 박명수 씨만의 악보라는데요.
근데 이게 다 뭐예요?
제가 만드는 악보입니다. 악보. 그랑깽 그랑깽 그랑 그랑 그랑깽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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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 이제 객 여기에 이제 끝나는 신호거든요.
정식으로 음악을 배운 적이 없어 자신만의 언어로 악보를 썼다고 합니다. 물론 연습 역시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밤낮 없이 연습에 매달리다 보니 꽹과리가 성할 날이 없었다는데요. 이 모든 게 끝없는 연습의 흔적들이랍니다.
손에서 악기는 놓아도 연습은 놓지 않는다는 명수 씨. 앉으나 서나 누워서까지 연습 삼매경인데요. 사물놀이는 내 운명, 잠시 잠깐도 쉴 수가 없답니다. 그런 명수 씨가 못마땅한 한 사람, 바로 아내인데요.
아니 텔레비전 보자 또. 시끄러워 죽겠네 참말로. 10년도 넘어서 하면 적한데 그래야 내가 시끄럽다 안 갑니까? 그만해요 그만. 시끄럽다.
그가 이렇게 사물놀이에 빠지게 된 이유는 뭘까요?
어머님 때문에 이 악기에 제가 푹 빠지게 되었는데, 제가 이제 이 노래 저 노래 들리드리면은 듣는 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연주할 때마다 어머님 생각이 많이 나죠. 참 어머님이 생것이 좋아서 웃는 그 모습이 저 눈앞에 선하고 이렇습니다. 예.
연주를 들을 때면 항상 웃으셨던 어머니, 그 기억을 떠올리며 음악으로 봉사를 다닌다는데요. 사람들의 웃음 속에서 어머니를 떠올린답니다. 부모님 생각이 날 때면 더 음악에 열중한다는 명수 씨. 악기를 챙겨 어디론가 갈 준비를 하는데요.
아버님 어디 가세요?
예, 부모님 생각이 나서 어디 가서 연주 좀 하고 올리고 갑니다. 예.
오늘의 연주 장소는 어딜까요? 명수 씨가 도착한 곳은 시골의 마을회관, 어르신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주민들을 위한 명수 씨의 연주가 시작되고 흥겨운 소리에 하나 둘 일어나 악기 주변으로 모여듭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음악에 몸을 맡기는데요. 그 모습을 보고 명수 씨의 연주도 더 흥이 오릅니다. 신나게 즐기고 뜨거운 박수로 화답하는 주민들. 아무래도 이곳을 찾은 게 처음은 아닌 것 같죠?
여기 계시는 분들은 전부 다 우리 엄마 아버지를 다 아시는 분이고 친구분도 계시고, 이분들을 배울 때마다 아버지 엄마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으로 제가 여기에 한 번씩 들립니다. 예.
명수 씨가 오늘 고향을 찾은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다는데요. 무거운 악기까지 들쳐매고 한참을 걸어 도착한 이곳.
여기 우리 아버지 어머님 산소입니다. 예.
부모님 생각이 날 때마다 산소를 찾는다는 명수 씨. 음악을 들려드리기 전 부모님께 인사도 잊지 않습니다.
자, 어머님 평소에 좋아하시던 섬마을 선생님, 오늘도 어머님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살아생전 어머니의 애창곡이었던 섬마을 선생님. 간절한 마음이 어머니께 닿길 바라는 마음으로 목청껏 불러봅니다.
앞으로도 부모님 생각하면서 함께 노래하고 함께 웃으면서 지낼 수 있는 따뜻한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효심 가득한 명수 씨의 음악 인생을 응원합니다.